밤새 내린 비가 그치고 잿빛 새벽이 시골 마을을 감쌌다. 도윤은 어머니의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 형들과의 대화를 곱씹었다. 아무도 어머니 곁을 지키지 않았다. 그저 상속에만 관심을 두는 시선들. 그날 밤 도윤은 이상한 꿈을 꿨다. 어머니가 그를 묘비 쪽으로 손짓하며 말없이 무언가를 가리켰다. 도윤은 삼형제 중 막내였다. 장남 성민은 대기업 이사, 차남 규민은 부동산 투자로 큰 돈을 만졌다. 도윤만 어머니와 시골에서 살았다. 십오 년 동안 어머니를 간병하며 농사를 지었다. 형들은 명절 외엔 연락조차 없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형들은 유산 분할에만 집중했다. 총 자산 사백칠십억 원. 도윤에게 돌아온 건 관리비만 오십만 원씩 드는 시골 공동묘지 한 필지였다. 유일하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던 그 묘지였다. 그 묘지를 도윤은 밤마다 찾아갔다. 외로운 마음을 달래듯 비석을 쓰다듬고 나무 밑에 핀 들꽃을 정성스레 가꿨다. 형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 이제 엄마도 없는데 뭐하러 자꾸 시골에 내려가? 그 질문에 도윤은 늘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도 여전히 그 곁에 있다는 걸. 며칠 후 도윤은 잡초를 정리하다 묘비 밑에 이상한 홈을 발견했다. 금속판을 꺼내자 묘비가 움직였다. 그 아래에는 녹슨 철제 금고와 노란 봉투 하나. 봉투엔 어머니의 필체가 적혀 있었다. 도윤아, 넌 내 가장 큰 자랑이란다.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마음으로 낳은 내 아들. 편지에는 입양 사실과 함께 가족도 모르는 비밀 자산의 위치가 적혀 있었다. 편지 뒷장에는 어릴 적 그와 함께 찍은 사진들이 들어 있었다. 처음으로 자전거를 배운 날 논두렁에서 넘어져 울던 날 생일 케이크 앞에서 수줍게 웃던 그의 모습. 어머니는 생전 한 번도 그 사진들을 꺼내지 않았지만 가장 깊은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던 것이다. 편지에 적힌 주소는 서울 서초구의 오래된 단독주택부지, 이미 재개발이 확정된 핵심 지역이었다. 어머니는 삼십 년 전부터 이 땅을 비밀리에 보유하고 있었고 형들의 탐욕을 피하기 위해 상속 명단에서 제외한 채 도윤에게 남긴 것이었다. 현재 시세로 약 오백억 원 상당. 단 서류상 권리 이전은 불가능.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어 그 유지를 따라야 했다. 그는 그 땅을 보러 직접 서울에 올라갔다. 주변은 고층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었고 유일하게 허물어져가는 붉은 벽돌집 하나만이 남아 있었다. 그 집을 바라보며 도윤은 속삭였다. 엄마, 여기에 계셨네요. 그는 벽에 손을 대고 천천히 돌며 집안을 둘러보았다. 모든 것은 멈춰 있었고 마치 시간이 그 공간만 비껴간 것 같았다. 그곳에서 그는 또 하나의 노트를 발견했다. 어머니가 생전에 써 내려간 일기장이었다. 오늘 도윤이 손을 꼭 잡고 걸었다. 힘들었지만 마음은 참 따뜻했다. 그 일기 속에서 도윤은 어머니의 고독과 사랑을 다시금 느꼈다. 형들은 그 사이 몰락했다. 성민은 투자 실패로 회사에서 해고됐고 규민은 무리한 투자로 부동산을 헐값에 처분했다. 두 형 모두 어머니의 죽음 이후 빠르게 무너졌다. 도윤은 침묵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부를 드러내지 않았다. 대신 그는 그 돈을 자신을 위해 쓰지 않았다. 도윤은 어머니 이름으로 하은재단을 설립했다. 저소득층 노인을 위한 병원 진료 지원과 간병인 교육 프로그램. 묘지는 그대로 유지되었고 금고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다. 매년 어머니 기일마다 도윤은 조용히 찾아와 풀을 베고 비석을 닦았다. 그는 간병인 교육장에 매일 같이 출근했다. 수강생들과 눈을 맞추고 직접 교재를 만들고 강의도 했다. 여러분이 돌보는 한 사람은 단순한 환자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어머니, 아버지입니다. 그의 강의는 감동적이었다. 유튜브에 영상이 퍼지며 도윤은 사회적 인물로 떠올랐지만 그는 여전히 검소한 옷차림으로 매일 같은 자리에서 일했다. 세월이 지나 성민과 규민은 결국 도윤을 찾아왔다. 병과 빚, 이혼과 고독. 그들은 도윤 앞에서 고개를 숙였다. 도윤은 그들을 품었다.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 되자. 세 형제는 처음으로 함께 된장찌개를 끓였다. 어머니가 생전에 가장 좋아하던 음식이었다. 도윤은 그날 처음으로 형들과 함께 어머니의 묘지를 찾았다. 세 사람은 묘 앞에 앉아 조용히 기도했다. 그 순간 어머니의 온기가 바람결에 전해지는 듯했다. 어느 날 재단 사무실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다. 어머니가 생전에 도움을 받았던 간병인이 보낸 것이었다.
하은 여사님께서 늘 자랑하시던 아드님 도윤 씨께 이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엔 어머니가 병상에서 도윤 이야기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했는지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또 다른 소액 재산이 도윤 이름으로 남겨져 있었다. 그 소액 재산은 보험금과 적금이었다. 어머니는 매달 만 원, 오천 원씩 아껴서 그 돈을 만들었다. 도윤은 통장을 손에 쥐고 오랫동안 울었다. 어머니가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신을 생각했다는 사실에 가슴이 먹먹해졌다. 세월이 흘러 도윤은 한 청년을 재단을 통해 후원하게 된다. 그 청년 역시 부모를 잃고 방황하던 아이였다. 도윤은 그에게 말했다. 사랑은 혈연보다 깊을 수 있어. 내가 그걸 배웠거든. 청년은 도윤을 따라다니며 재단 일을 배우기 시작했다. 어느 날 도윤에게 물었다. 회장님, 왜 이 일 하세요? 도윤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냥 사랑을 돌려주고 싶어서. 그날 저녁 도윤은 다시 어머니의 묘를 찾았다. 가을바람 속에 비석을 닦으며 그는 말했다. 엄마, 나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도 누군가의 어머니가 되어보려 해요. 그 꽃이 마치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인사처럼 바람에 살짝 흔들렸다. 사랑은 유산보다 오래 남으며 진심은 결국 사람을 바꾸는 거라고 합니다. 이 영상이 감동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도 꼭 들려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